네, 1부에 이어서 2부에서는 수건을 이용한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건을 이렇게 길게 접어주실 거고요. 요거를 머리 뒤에 받쳐주실 거예요. 뒤통수에 받친 상태에서 양손으로 잡아주실 거고요. 손으로 살짝만 수건을 앞으로 당겨주실게요. 그리고 내 뒤통수로 수건을 뒤로 밀어내는 힘을 같이 주실 거예요. 후, 호흡 내쉬고 유지했다가 살짝 힘 풀어주시고요. 한 번 더 수건은 당기면서 머리는 뒤로 밀어낼게요. 그래서 내 뒷목과 내 흉추까지 쫙 늘어나는 느낌 더 주실 거고요. 다시 풀었다가 한 번 더 갈게요. 손을 앞으로 당기면서 머리는 뒤로 밀어낼게요. 네, 풀어주시고 수건을 살짝 뒤통수 밑에 쪽으로 가지고 올 거고요. 이번에는 손을 천장으로 보내면서 머리를 뒤로 넘겨주실 거예요. 자, 양손으로 천장으로 계속 당겨 올린 느낌 주실 거고요. 다시 살짝 돌아왔다가 두 번째 손은 천장, 머리는 뒤로 쭉 늘려 올려주실게요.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손은 천장, 다시 돌아오실게요. 자, 이번에는요, 오른손으로 수건을 계속 잡아주시고 왼손을 뒤로 하셔서 뒤로 해서 수건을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왼손으로 손을 당겨내리면서 오른손 쭉 당겨주면서 그대로 왼쪽으로 몸을 기울여줄게요. 이때 오른쪽 엉덩이 뜨지 않게 꾹 눌러주면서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왼손으로 당겨내리면서 쭉 겨드랑이 옆쪽 쭉 늘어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옆구리 길게 만들었다가 다시 돌아오고요. 한 번 더 갈게요. 마지막 세 번째 왼손으로 당기면서 후 돌아오셨다가 자, 반대쪽도 가볼게요. 왼손으로 위에 잡아주시고 오른손 밑에 잡을게요. 자, 오른손으로 당겨오면서 쭉 늘려주세요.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후 쭉 겨드랑이서부터 옆구리 다 늘어나게 만들어주세요. 돌아오고 한 번 더 쭉 늘려주시고 돌아올게요. 자, 손 내려서 양손으로 같이 수건 끝에 다시 잡아주실 거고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손을 뒤로 쫙 열어주실 거예요. 이때 갈비뼈 튀어나오지 않게 쏙 닫으면서 들어 올려주시고 다시 힘 풀었다가 한 번 더 후 갈비뼈 쏙 닫으면서 손 뒤로 올리는데 어깨 같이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 주실게요. 다시 돌아가고요. 손을 양옆으로 조금 더 밀어내면서 천장으로 쏙 들어 올릴게요. 다시 돌아오고 마지막 팔 한 번만 더 할게요. 내쉬면서 후 어깨 같이 열어주면서 돌아오실게요. 자, 요번에는 양다리 앞으로 뻗어주실 거고요. 손을 위로 해서 수건을 잡아주실게요. 자, 엉덩이 살짝 들썩들썩해서 허리 길게 세워주실 거고, 여기서 먼저 팔꿈치를 W자 모양으로 쏙 접어오실게요. 다시 만세. 두 번째 후. 갈비뼈 튀어나오지 않게 살짝 잡아주시고요. 다시 만세. 세 번째 후. 어깨 같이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리면서 팔꿈치 바닥으로 깊게 눌러주시고 다시 만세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번에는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허리 길게 핀 상태로 내려가 볼게요. 허리 둥글게 말리지 않게. 자, 양손 내리면서 발에 수건 걸어주고 손으로 당기면서 둥글게 말아주시고 수건 빼서 천천히 둥글게 말아서 척추 하나하나 올라와서 다시 양손 만세. 한 번 더 갈게요. 후 허리 핀 상태로 내려가고 허리 둥글게 말리지 않게 더 잡아주시고요. 홀딩했다가 양손 발에 걸어주시고 앞으로 후 발 당기면서 내려갔다가 수건 빼고 천천히 올라오셨다가요. 마지막 한 번 갈게요. 양손 만세. 허리 핀 상태로 그대로 내려갈게요. 홀딩, 둘, 셋, 넷, 다섯. 발에 걸어주시고 후 당겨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수건 빼주시고 하나하나 둥글게 말아서 올라오실게요. 네, 오늘 스트레칭 운동 여기까지 해보셨고요. 수건을 이용해서 스트레칭 하셨기 때문에 그냥 맨몸으로 하신 것보다 훨씬 더 시원하게 운동 되셨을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 근력 운동 앞에 영상들 많이 보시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스트레칭으로 같이 풀어주면서 운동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